동네 버스 정류장 전광판이 몇 달째 고장이라 사람들은 늘 고개를 길게 빼고 멀리 불빛만 세웠다. 나는 퇴근길마다 손글씨로 시간표를 적어붙였다. 학생은 종이를 사진 찍어갔고 배달기사는 엄지손톱만큼의 스티커를 내 재킷깃에 붙여주었다. 비가 오던 저녁 종이가 젖어 잉크가 번지자 뒤쪽에서 다른 글씨가 떠올랐다. 늦어 미안. 조금만 더 기다려줘. 금방 갈게. 어릴 적 엄마가 남기던 쪽지와 같은 글씨였다. 정류장의 오래된 유리 너머로 내 얼굴이 겹치고 그 옆에 젖은 사진 한 장이 보였다. 오래전 사고 난 뒤 치워졌다고들 했던 버스기사 추모 사진. 사진 아래 이름을 읽고 나는 숨을 삼켰다. 엄마의 이름이었다. 나는 축축한 종이를 조심스레 떼어내고 새 시간표를 덧붙였다. 첫 차와 막차 사이 빈칸에 짧은 문장을 한 줄 더 썼다. 기다림은 혼자가 아니에요. 그날 밤 막차가 정류장에 멈추었을 때 운전석 창 쪽에서 운전기사가 살짝 고개를 숙였다. 낯선 사람의 작은 인사가 이상하게 익숙하게 느껴졌다. 나는 손을 들어 작게 인사하고 천천히 버스에 올랐다. 문이 닫히며 전광판이 반짝였다. 다음 정류장, 집. 나는 내가 기다리던 사람에게 속삭였다. 잘 왔어. 이제 같이 가자. 창틀에 머리를 기댄 채 창밖 등불을 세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주머니에서 구겨진 영수증을 꺼내 뒤에 짧게 적었다. 내일도 이 시간에 만나요. 종이 끝을 접어 의자 틈에 끼워두었다. 아침이면 누군가 찾아 있겠지. 다음날 정류장에 세워보니 새로운 시간표가 붙어 있었다. 단단한 라미네이트, 맨 아래 작은 글씨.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나는 천천히 웃었다.